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육 장 팔 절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육 장 팔 절로 구 절 말씀, 우리 같은 마음으로 주의 말씀 봉독토록 합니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노아의 사적은 이러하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세에 완전한 자라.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입는다는 것은 무엇인가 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독교 신앙을 일컬어서 은혜의 종교라고 말합니다. 이 은혜의 종교라고 말하는 것은 기독교 신앙의 아주 독특성과 탁월성을 요약해서 보여주는 그런 표현입니다. 인간의 공로나 노력을 통해 구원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저 주심을 통해서 얻게 되는 것, 그것을 바로 우리는 은혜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은혜라는 말만큼 성도들에게 오해를 주거나 또 신앙에 있어서 갈등을 주는 그러한 단어도 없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정말 성경 속에서 우리가 은혜를 입었다, 하나님 은혜를 주신다, 그 은혜라는 말을 바로 좀 정립해서 기억하고 우리의 삶에 또 유익을 얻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 속에, 특별히 구약 성경 속에 쓰여진 히브리어 속에 이 은혜라는 말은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헤세드라는 단어입니다. 헤세드라는 말은 하나님의 본성, 본심을 가리킵니다. 때때로 헤세드는 하나님의 사랑, 자비, 은혜 뭐 이런 말로 번역을 합니다. 조건 없는 그런 사랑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 나타나는 그런 단어 중에 하나는 라하임이라는 단어입니다. 이것은 특별히 죄를 없는 것으로 여겨주시는 것. 그래서 너 죄사함 받았다? 이 죄사함의 은총을 가리킬 때 라하임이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죄사함의 은총을 받았지만 여전히 우리 속에 죄의 찌끼가 남아있는 것은 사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죄를 반복적으로 짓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참 회개하는 자에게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것, 그게 바로 라하임입니다. 근데 마지막 우리가 볼 수 있는 가장 기초적인 개념으로 쓰는 말이 헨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헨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상급자가 하급자에게 내리는 보상을 의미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팔 절에 이 노아가 은혜 입었다라고 증거할 때에 이 은혜라는 말은 헨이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경건하고 고난당하는 자를 보호하실 때 많이 사용을 합니다. 이것은 보상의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헨이라는 말은 보상의 개념과 더불어서 전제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제 조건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이런 이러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신다는 이런 이러한 사람이라는 전제가 있습니다. 그 전제가 바로 오늘 본문의 구 절 말씀입니다. 노아는 의인이었고 당세의 완전한 자였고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이었습니다. 여기서 의라는 말은 차딕이라는 말로 사용을 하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말, 말씀을 그대로 준수해 나가는 그러한 사람을 의미합니다. 쉽지 않지요. 당시에는 더더욱 죄가 관영했다. 죄가 정말 세상 속에 차고 넘쳐서 이루 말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노아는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준수해 나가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또한 당세의 완전한 자, 너무 부담스러운 표현이에요. 이 원, 완전이라는 말 자체가 타, 타밈이라는 단어인데 이 완전이라는 것은 특별히 하나님의 창조 목적에 맞는 삶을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창조 목적에 맞는 삶, 하나님의 창조 목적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 그것을 의미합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육 절에 사도는 증거하기를 만물이 그에게 창조되되, 여기서 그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것이요, 예수 그리스도는 곧 하나님이십니다. 만물이 그에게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보좌들이나 주관자들이나 정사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말은 그를 위해서 그가 창조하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창조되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창조된 것은 단순합니다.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 앞에 바로 살아 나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모든 것을 총칭하는 말이 뒤에 나오는 하나님과 동행했다 하는 이 할라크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했다. 함께 걸어가는 것이죠. 그런데 아주 어, 그 흥미로운 사실은 이 본문에 할라크라고 되어져 있는 말이 히브리 문법 가운데 히트파일이라는 것이 있어요. 이 히트파일이라는 것이 뭘 의미하냐 하면 자기 자신이 적극적으로 무언가를 행할 때 사, 사용하는 문법적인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문법적 용례 가운데서 내가 뭘 했다 이 정도가 아니라 내가 적극적으로 무언가를 자기 자신이 실행할 때 쓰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동행했다, 이렇게 우리는 이 말씀을 번역하고 나아가지만 이거를 좀 어느 설교자가 이야기한다면 노아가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힘을 쓰고 열심을 냈다 하는 그러한 단어로 보면 틀림이 없습니다. 노아는 하나님 말씀을 귀하게 여겼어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려고 힘썼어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인생의 가장 기쁨으로 여겼습니다. 그렇게 나아갈 그 모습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은혜를 오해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거저 주신다 하는 거 맞지요. 그러니까 내 공로가 없다 하는 것은 틀린 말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게 더 발전적으로 되면 이렇게 되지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다. 사탄은요, 아주 교묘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 이 개념이 들어오면 두 가지 극단으로 몰고 갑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사는 거니까 어차피 내가 열심히 하던 열심히 하지 않던 하나님이 그냥 그대로 할 거니까 아무것도 하지 말자. 여기로 가든지요. 아니면 야, 하나님의 은혜인데 거기에 다다르려고 하면은 얼마나 힘드냐. 야, 이거를 내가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이렇게 해서 아예 포기하게 만들거나 둘 중에 하나로 가게 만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은 이 모든 것의 균형을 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적극적으로 지키고 그와 함께 동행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은혜의 개념을 결단코 손상시키지 않습니다. 어떻게 할 때 그러느냐? 두 가지의 삶의 태도를 가지면 확실하게 이 균형을 가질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말씀대로 사는 것에는 하나님의 보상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위로가 있고 그 자체로 유익하다는 겁니다. 말씀대로 사는 것은 어렵고 힘든 일이 아니라 말씀대로 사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구 절로 이십 절 말씀 보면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왜 책망하고 징계하겠어요? 잘못된 길로 가니까 그렇지요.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열심을 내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십 절에 계속 말씀하시기를 볼지어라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문을 두드리시는 예수님, 그 예수 그리스도 앞에 우리의 마음을 여는 것, 이 여는 책임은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그러고 나면 주님과 같은 식탁에서 먹고 마실 수 있는 겁니다. 은혜를 잘못 이해해서 야, 내 열심이나 내 노력은 어, 아무런 의미가 없으니까 나는 문을 그대로 닫고 있겠다 하는 사람은 그 식탁에서 함께 먹고 마시는 유익을 누리지 못하게 됩니다. 다만 두 번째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것은 문을 여는 이러한 열심과 노력도 구원에는 아무런 영향을 줄 수 없다는 겁니다. 궁극적으로 구원은 하나님의 영역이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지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주님 앞에 열심을 내서 신앙생활하는 것은 그 자체로 유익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 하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오늘 어, 본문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 시편 백십육 편 십이 절 말씀으로 귀결됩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꼬? 결론은 보답할 길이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철든 신자로, 성숙한 신자로 그래 나아가게 될 때는, 그래도 내가 받은 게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것을 다 받았는데 내가 이것을 어떻게 해서 어, 갚으면서 살아야 될까 하는 그 성숙함으로 나아가지 않겠습니까? 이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면서 자, 하나님 앞에 열심을 내고 또 하나님과 동행하고 또 하나님 앞에 바로 살아야겠다 하는 그 결단 가운데서 날마다 승리하는 귀한 교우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